이번 팁에서는 모바일 메인 화면에서 썸네일 이미지가 퍼져 보이는 등 해상도가 떨어질 때 이미지를 선명하게 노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바일샵은 모바일로 접속을 했을 때 이미지를 별도로 보여줄 수 있도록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를 제공하는데요. 상품 관리를 누르고 저희가 임의로 등록해둔 상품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 메뉴가 제공이 됩니다. 모바일샵 메인 기본 소스의 경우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작업이 된 상태이며, 만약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에 등록된 이미지가 없다면 리스트 메인 이미지를 불러오게 됩니다. 이때 등록된 이미지의 크기가 작다면 사이트 상에서 이미지 해상도가 깨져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사이트를 확인해보면 이 상품을 예시로 등록해둔 상태이며, 이 상품 이미지는 이해가 쉬우시도록 위쪽에 보여지고 있는 베스트 50 이미지를 다운받은 이후 기본 이미지 등록 메뉴에서 확대 이미지로 상세, 리스트 이미지 자동 생성에 체크를 한 후 등록한 이미지입니다. 보시는 사항과 같이 사이트 위쪽 베스트 50 이미지와 비교해보면 해상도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가 깨지는 원인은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가 등록되지 않아서 리스트 메인 이미지를 불러오지만 resizing된 이미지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더 크게 강제 변경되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해결 방법은 메인 화면에서 확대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관리자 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모바일샵을 누르고 모바일 D4 개별 디자인, 디자인 편집하기를 누른 후 중앙 디자인, 메인, 메인으로 가시면 이 소스를 통하여 메인 신규 상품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 가상 태그에서 모바일 이미지가 모바일샵 전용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는 영역이니 모바일 이미지 대신 이미지 underbar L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수정을 하셨으면 저장을 하시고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이 이미지가 선명하게 보여지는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꼭 확대 이미지로 수정하지 않아도 상세 이미지를 불러와 작업이 가능하며 분류 페이지, 검색 결과 페이지 등 다른 리스트 페이지에서도 모두 가능한 방법이니 참고하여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메인화면 썸네일 해상도 낮게 보여질 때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